이거 방벽 들고 좌측으로 돌아가지고 거기다 자탄 받고 나노 겐지 가면 되거든, 형들? 어, 라인 형 아예 방벽 들고 좌측으로 돌아봐.
세상에서 최고 아나 유저는 누구다.
앤드류님?
이번 판 아나 수면 십오 회 넘기면 내 집 한 채 양도.
오케이, 확인.
라인 앞에.
확인.
에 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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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.
우리 힐러들 아직 못 들어가고 천천히 가봐. 나이스. 겐지 없다.
그래서 들어갈 만한데? 왼쪽 돌자, 왼쪽 돌자. 여기 자리야 볼 수 있나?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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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자리야 봐봐, 자리야 봐봐, 자리야 봐봐, 자리야 봐봐, 자리야 봐봐. 어, 쉣, 미안. 도방 있는 줄 알았어. 오른쪽 맥크 있다.
맥클 사운드.
아니.
맥클 재워놨어.
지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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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웠다.
한쪽에 맥클 오른쪽에 자.
야, 한쪽만 잘라줘야 돼. 뚝배기로.
맥클이 프리 딜 나온다니까.
어? 야, 자는 거 왜 안 잘랐어, 한쪽. 앞에 자리야 왼쪽 돈다. 왼쪽 간다, 왼쪽. 자리야. 자리야 여기 있다. 이 왼쪽에 내려간다, 라인이. 어야, 녹는다. 아, 녹는다, 녹는다. 라인 자탄 있어.
어, 나 물려, 나 물려, 나 물려. 파티, 파티님!
네네네. 아, 이거 상대 약간 초월이 있어서.
오케이, 조금만 앞으로 가볼게. 뭐 자탄에 힐 밴 들어가야 된다고?
네, 자탄 힐.
확인.
잘랐어.
라인에 거의 힐러 없어. 천천히 가.
준비됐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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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지마, 웃지마, 웃지마. 라인 자살, 라인 자살, 라인 자살. 할만하다, 이거.
오른쪽에 맥크리.
나왔어. 아야, 이거 라인아.
오른쪽에 라인 힐 밴.
우리 일 밴 빼고 가자. 오케이. 뛰면 줄게, 뛰면 줄게. 아, 이거 빼자. 이거 하- 주자 하지 말자. 용검 쓰지 마. 라인 계속 녹는데?
아, 이거 오반데.
이거 방벽 들고 좌측으로 돌아가지고 거기다 자탄 받고 나노 겐지 가면 되거든, 형들? 어, 라인 형 아예 방벽 들고 좌측으로 돌아봐.
일로와, 일로와.
어.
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
여기 이 층 말고 일 층 그냥 가. 어, 자탄 각 나올 거야, 이러면. 아, 먼저 걸리면 안 되는데.
야, 라인 저거 왜 씨발 탈출해.
라인 안 보여. 글로 가면 안 돼.
라인 탈출하냐, 왜, 쟤.
들어오는 거 봐야 돼. 나이스 팀. 아씨, 역시 어반스타즈한테 배운 대로. 우리 애들 따라했어. 상대 겐지. 탱커 일 밴. 받았다, 받았다. 오른쪽에 맥크리. 다리 형 그거 말해줘야 돼.
어우, 씨, 잘 뻔했다. 야, 괜찮다, 이거 괜찮다.
야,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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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자, 라인 형 방벽 들어, 라인 형 방벽 들어. 우리 메이자 케어해줘야 돼.
야, 왼쪽 돈다, 왼쪽 온다.
뒤에 다 힐 밴. 오케이.
라인 망치 있는 거.
겐지 봐야 돼, 겐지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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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야, 죽었다, 야, 죽었다.
뒤에 맥!
이거 홍할, 자산 홍할 거 없잖아.
어, 홍할 사람 없어. 쓰면 안 돼.
마지막 비벼볼까?
아니야, 우리 죽을 거야, 아마. 얘 돌아가지고. 빼봐, 빼봐. 쭉 빼봐, 쭉 빼봐.
야, 눈깔이 야, 아나야, 어딨어, 아나.
나 여기 있어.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
맥클이 있는데.
재워놨다, 라인.
아, 자개피야, 자개피야. 나이스.
뒤쪽에 맥. 뒤에 맥.
한두 개피, 한두 개피.
재워놨어.
알았어, 알았어.
맥 뒤에 자, 이 층에.
에라이, 새끼야.
나눠 있어, 나눠 있어.
자살이 숨 굳었다. 숨 굳었다잉.
야타 재워놨어. 아이고, 아이고.
야, 한조 있는데.
얘는 한조 오른쪽 위에 있거든, 형들.
개피인데.
라인 재워놨어. 라인 일 밴. 먼저 싸움 걸지마, 라인님. 맥클 잘렸다.
어? 망치 쓸 것 같은데?
우리 들어가줘야 돼, 이거. 안 돼. 나이스 다 넣었다.
나이스!
라인 다시 재워놨어. 나, 나 힐 좀.
자개피야, 여기 앞에!
아, 없구나. 오케이, 자리 안 보여? 안 보인 자리, 우리 자리야.
잡을만한데, 이거. 아, 자타, 자타, 자타.
오케이, 나이스.
나 자타 갖고 올게.
오케이. 오케이, 상대 망치 확인. 우리 메이 안 보인다. 오케이, 오케이. 좌측으로 온다. 자타 그쪽에서 가 봐도 돼. 라인이야, 거기야! 어, 잠깐만, 왼쪽 누구야, 그럼? 씨. 저 앞으로 오는데?
야, 나 죽었다. 둘 자르고 죽었다. 둘 자르고 죽었다.
Nice nice nice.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.
You're going to be okay. This will only
야, 뭐 하나 힐 밴이다. 저기 오른쪽에 있다. 야탄가 보네. 야타 자! 오른쪽에 치명상 누구야? 나와야 되는데.
야, 왜 이렇게 피해인데?
어, 한조 용호니까 조심해. 자탄 한조 온다 이번에. 불사 아껴놔.
라인 망치도 있다. 라인 망치도 있다.
태웠어 라인. 라인 케어해봐 우리. 메이 안 보여?
아, 이거 막으면 어떡해.
자리야 묶은 거 봐.
야,
형들 자리야 묶은 거 끝까지 봐. 나이스. 너무 빨갛다.
안 되는데.
아직 자탄 한조 얘네 있어?
그거 바티 불사 아껴야 돼.
불사 조금 늦게 깔아요. 그냥 온다.
그냥 한
오케이, 나 갈렸어.
라인이 잘라놨는데.
비빌 거 비빌 거 비빌 거.
야, 잘했어, 잘했어.
어, 할만해 할만해.
야, 나 케어해줘. 야, 내
오, 저 뭐 케어했어. 오, 못됐다. 사탄 그냥 가지고 와. 비빌 거 비빌 거. 하나씩 자르면 하나씩. 라인 죽으면 들어가. 라인 죽으면.
Science will reveal the truth.
오케이, 묶어. 한 명만 묶어도 돼.
야, 다
맥짤. 야, 됐어. 할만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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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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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.
볼 먼저 봐. 볼 볼 볼 볼 볼 볼 볼. 볼짤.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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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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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나이스.
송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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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하나.
유지요.
나이스.
루시오 보자.
뭐야?
나이스 팀.
야, 좋았다. 승리질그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상급이다. 좋았다.
후.